안녕하세요. 힐스테이트 탑 부동산입니다. 이번에 여러분들에게 안내해 드릴 곳은 힐스테이트다사역 84A타입 내부 구조입니다. 화사한 조명이 비추는 현관에는 오른편으로 팬트리 수납 공간이 마련되어 있고 맞은편에는 신발장이 설치되었어요. 팬트리는 입주 시 설치 예정입니다. 현관 정면으로 첫 번째 침실을 확인하실 수 있어요. 깔끔한 화이트 벽지로 군더더기 없는 모습의 공간이랍니다. 침실 바로 옆으로는 공용욕실이 가깝게 위치해 있어 이용도 편리해요. 두 번째 침실 또한 같은 구조로 쾌적한 모습이에요. 침실을 나오면 주방이 나오는데요. 바로 옆으로 유상 옵션으로 인테리어된 와이드 다이닝 구조로 만들어져 있어요. 입주 시 팬트리 선반을 설치 예정이며 본래 침실이었던 곳으로 공간도 넓답니다. 다시 주방을 살펴보도록 할게요. 디귿자형 구조의 싱크대와 냉장고를 2대 설치할 수 있는 세미 빌트인장이 입구에 설치되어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으며 많은 수의 수납 공간으로 식기류와 주방용품들을 깔끔하게 보관할 수 있습니다. 주방 옆에는 보일러실 겸 다용도실이 함께해 활용도가 높아요. 다음은 거실로 이동할게요. 우물형 천장 인테리어를 가진 거실은 넓은 창을 통해 탁 트인 도심뷰를 볼 수 있는 공간이에요.
거기에 주방창과 마주하고 있어 환기시키기도 편리하답니다. 이곳은 안방이에요. 침실 공간만 보면 앞서 보신 침실보다 확실히 더 큰 공간이고 여기에 더해서 파우더룸 공간까지 마련되어 있어요. 침실 바로 옆에는 발코니도 자리해 있는데 천장에는 최신식 빨래건조대와 에어컨 실외기실 겸 비상대피 사다리가 설치되어 있어요. 파우더룸은 디귿자형 구조로 샤워부스가 설치되어 있는 욕실, 그리고 작은 창이 있어 환기하기 편한 드레스룸, 수납 공간이 넉넉하게 있는 화장대까지 모두 갖추고 있습니다. 이상 힐스테이트다사역 84A타입 구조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자세한 문의 및 더 다양한 매물은 힐스테이트다사역 대표부동산, 현대힐스테이트 탑 부동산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053-588-0021번 또는 010-2774-0098번으로 연락주세요.